안녕 얘들아. 오늘은 내 경험담을 들려주려고 해. 시간이 없는 사람들은 직접 물어볼 수 있게 고정 댓글을 확인해줘. 요즘은 홀덤이나 슬롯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졌더라고. 아마 그 중에선 플레이포커가 가장 인기가 많은 게임일 거야. 나도 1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한 게임이나 피망 같은 게임 회사에서 조금 즐겼는데 이렇게 유명 게임사에서 게임을 하는 경우 수수료가 너무 세서 돈을 벌어도 버는 것 같지 않더라고. 아마 모든 사람들이 나랑 비슷한 느낌을 느꼈을 거라고 생각해. 또 내가 한 가지 경험담을 말해주자면 아무 로데오 거리만 가도 홀덤바가 한 개씩 있는 거 알아? 내가 게임으로만 하던 게 질려서 진짜 오프라인 홀덤바를 가본 적이 있는데 매장에서 담배 피고 침 뱉고 하다 보니 몸도 안 좋아지고 또 얼굴을 대면해서 하다 보니 여러 가지 이유들로 싸우고 다투고 하다가 불쾌해서 점점 안 가게 되더라고. 그러다가 어느 날 유튜브를 보는데 내가 좋아하는 게임 유튜버 불도그 형이 플레이 포커를 하는 방송을 우연히 보게 된 거야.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 보이더라고. 그래서 다운받아서 게임을 해보니까 진짜 너무 재밌어서 빠져들게 되었어. 근데 게임을 하다 보니까 코인이 부족한 거야. 그래서 코인을 어떻게 사는 거지 하고 찾아보니 머니상이라는 게 있더라고. 여기서 머니상이란 플레이포커의 코인을 사고 파는 업체들을 말하는데 대부분의 머니상들은 사기업체라고 하더라고. 지인 중 하나가 코인을 구매하려고 돈을 냈는데 바로 연락이 두절됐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포기하려는 찰나 정말이지 운 좋게 딱 한 군데 정식으로 등록된 머니상을 찾게 되었어. 그 업체는 바로 윈머니상이야. 윈머니상은 후기들도 굉장히 좋고 특히 형들이 제일 걱정하는 환전도 무지하게 빠르더라고. 그러니까 윈머니 이용해서 즐거운 플레이포커 하면서 다들 오늘도 열심히 따보자고.